형은 뭐 팀과 이제 계약을 하거나 할 때 그 계약 조건 중에 좀 어떤 게 좀 많이 포함이 되어 있었어요?
어, 어. 원래 계약은 선수들끼리 몰라.
네.
얼마 받는지 몰라.
음,
다 몰라. 축구는 이제 공개가 아니잖아.
그쵸. 탑 오만 예, 공개하고.
다섯 명만, top 오만 공개고, 선수들끼리 대략으로 아예 얼마 받겠다, 얼마 받겠다 이렇게만 알고 있고, 세부적인 것도 아예 몰라.
네.
수당이라든가 그런 것도 다 다르, 옵션이 다 다르니까.
음. 근데 막 승부차기 같은 거 차고 싶어 하는 애 있어. 막 코너킥이나. 그런 애들 보면, 아, 쟤 포인트 수당 있네.
네네. 아, 아, 눈치로.
약간 이렇게 어, 눈치로 알게 되는 거지.
예. 네. <laughs>
피지컬 팀인데요.
제시도 있었을 거야, 제시도.
있었던 적 있어요, 형은? 뭐, 골 몇 골 넣으면 뭐 얼마 더 주고. 네.
나는 그런 게 있었지.
음,
보통 계약하기 나름인데 뭐 포인트 수당이 있고, 수비 같은 경우에는 뭐 무실점 수당이 있는 선수도 있고, 골키퍼도 무실점 수당 있는 선수도 있고, 계약하기 나름이야 그거는.
네. 아, 골키퍼도. 네. 음, 네.
구단도 머리를 쓰겠지. 연봉을 좀 줄이는 대신 이걸 우리가 주겠다, 옵션을 찾아가라.
아, 옵션으로. 음,
뭐 경기 같은 경우도 열 경기에 얼마, 이십 경기에 얼마, 삼십 경기에 얼마, 삼십 경기 가면 이제 커지겠지.
네. 음, 네.
우승했을 때 얼마, 이런 것도 있더라고. 내가 알기로는 동국이 형도 득점왕 하면 얼마 이런 게 있더라고.
오,
근데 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당, 경기 수당이랑 포인트 수당이 있었지.
수당.
제시 린가드는 약간 유니폼 판매 이런 거 있었을걸?
네. 아, 있었을 건, 음, 뭐, 네.
관중 수익 이런 거 있었던 걸로 알고 있어. 근데 이런 경우도 있어. 이제 buyout 조항.
아, buyout도 있죠.
아,
어,
네.
유명하죠.
예전에는 내가 부산에 있을 때 오퍼가 몇 개 있었어.
네.
해외에서도.
네.
이 정도면 보내줘야 돼. 그래서 보내달라고 나도 얘기를 했는데 더 크게 부르시는 거야. 나를 잡고 싶으니까.
아, 부산에서는, 네.
어, 그런 거를 이제 구단이 부르는 게 값이잖아, 이 선수에.
네네.
안 보내면은 안 가니까.
네, 그쵸.
buyout을 많이 달아놓지.
음,
연봉을 내가 이 정도 받는 대신 이런 경우도 있대. 유럽 가면은 뭐 buyout 뭐 얼마, 뭐 미국은 얼마, 중동은 얼마, 이런 선수들이 있더라고.
음, 음,
그래서 선수들이 요즘에는 연봉 계약이나 연봉 계약할 때도 나한테 연락 온 선수도 많고, 뭐 오퍼가 왔는데 안 보내준다.
네. 음,
그래서 오현규가 나한테 그때 한창 연락 왔었어.
네. 아, 진짜요?
어, 셀틱에서 왔는데 오퍼가 왔는데 지금 구단에서 안 보내준다.
<laughs> 네.
어떻게 해야 되냐. 감독님 방 가서 무릎 꿇어라.
<laughs> 네.
<laughs> 실제로 이번에도 만났는데 그렇게 무릎까지는 아닌데 감독님 기다렸다 하더라고, 새벽까지.
했대요? 아, 음,
근데 현규 같은 경우에는 정말 수원에서 장사를 잘했지.
네.
얘가 원래 오퍼 금액이 처음에는 낮았는데 나중에는 계속 안 된다니까 거의 두 배, 뭐 한 배가 올라갔어.
완전 높여서, 음, 음,
비싸게 팔고 간 거지.
옵션 같은 거에 있어서도 나름의 협상을 할 때가 있나요? 그러니까 연봉 말고 옵션도 이거 저거 달아달라 이런 식으로.
옵션도 많이 이렇게, 어, 어, 이것도 얘기하지. 뭐 원래는 막 열 경기, 막 다섯 경기 얼마, 열 경기 얼마 이렇게 할 거를, 아, 그냥 저 한 경기에 얼마씩 해주세요.
네.
음.
아, 끊어서 그냥 차라리, 네.
어, 끊어서. 예전에 전민강이라고 있어.
네네.
포항에 있을 때 얘가 뭐 서른 경기 뛰면 얼마 받는 게 돼 있었나 봐.
네.
근데 그 금액이 좀 컸어.
네.
근데 얘가 스물여덟 경기 남기고 두 경기가 남은 상태에서 스물여덟 경기인 거야.
그냥 끝나버린 거야?
아니 근데 두 경기 뛰면 이걸 옵션을 찾아갈 수 있는 거야.
네. 아, 봤는데, 네.
근데 그때 선수들 많이 도와줬지. 얘가 이거를 수당을 가져갈 수 있게끔.
아, 받을 수 있게.
그게 오픈이 돼 있었나요? 선수들에게?
아니 걔가 얘기를 했지.
네.
막 우리한테 얘기하지.
부탁을. <laughs> 그러니까 마음이 얼마나
급하니까 급하니까.
어.
급하겠어요, 거기서 막.
<laughs> 근데 그런 거를 공유하는 경우도 있군요. 그래서
자기가 급하면 해야지.
아, 급하면.
차 한 대를 사냐 못 사냐인데 지금.
<laughs> 그치.
그때 당시에 이제 포항이 순위도 확정적으로 짓고 그래가지고
음. 네. 아, 이미
아,
어, 안정적인 상태여가지고 그래도 음.
안정적인 상태였으면은, 그럼 도와줄 수도 있겠네요, 진짜로.
근데 어차피 민강이가 뛸 수밖에 없었어.
아, 그래요?
아 그거 얘기 안 했나?
아 그런 거 차치하고서라도.
아, 네.
그냥 근데 얘가 우리한테 어, 설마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표현을 하게 된 거지.
<laughs> 아,
그래서 옵션을 그냥 오픈해. <laughs>
그래서 아마 우리한테 한턱 쐈던 걸로 알고 있어.
아, 그래요. 급하면 진짜 형 말대로 급하면 오픈을 하는
네, 그럼
어, 어.
것 같아요. 급하면 오픈하고 도와달라고.
음,
눈치 있는 선수들이 살아남는다니까. <laughs> 돈도 버는 거야.
그거는 뭐 무조건 관통하는. 예.
오늘도 눈치론 일 승.
그러니까.